카드로 5만 원 이상 결제하면 최장 12개월 무이자 할부를 해주겠다. 또는 아파트 관리비나 자동차 할부를 캐시백 해준다라는 카드사 광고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최근 카드사들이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펼치고 있는 마케팅들인데요. 금융당국은 카드사들이 과도한 출혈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면서 이에 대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카드사들의 마케팅 경쟁, 과연 소비자에게는 좋은 일일까요? 한성대 이아영 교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앞서 제가 짧게 말씀을 드렸지만 카드사들이 최근에 굉장히 다양한 마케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결국에는 카드사들이 출혈 경쟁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경쟁을 하는 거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네. 지금 이제 이 카드사의 출혈 경쟁 얘기는 최근에 나온 이슈는 아니고요. 지속적으로 계속 문제가 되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2003년 카드 대란 이후에 한 차례 문제 제기가 됐었고요. 그때도 상당한 사회적 이슈가 됐었는데 그 이후로도 이제 지속적으로 이 같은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면 이제 요즘에도 길거리나 뭐 대형 마트에서 보면은 카드 회원 모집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 뭐 5만 원 내지는 8만 원 정도 현금이나 상품권을 주겠다, 뭐 이런 마케팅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최근에 저 지인 같은 경우에도 신규로 카드를 발급을 할 때 한 8만 5천 원 수준의 현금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우리 연회비가 10,000원에서 15,000원 수준인 점을 감안해 봤을 때 7만 원가량의 이득이 생기는 겁니다.
네.
물론 카드를 사용해 주십시오라는 부탁을 받기는 하지만 이것 같은 경우에도 카드를 이용하는 소비자의 마음이기 때문에 사실은 부담 없는 이익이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그렇죠. 꼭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보고 보면은 이 부분들은 마케팅 비용으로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같은 마케팅 비용들이 지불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용을 하면 사용하는 데 일부를 뭐 캐시백으로 주겠다라는 마케팅도 최근에 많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한 3% 캐시백을 찾아보시면 굉장히 여러 개의 카드가 3%에서 최대한 한 35%까지 사용 금액의 캐시백을 해주겠다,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 같은 마케팅 비용은 계속해서 증가가 되면서 이 같은 부분들이 뭐 과당 경쟁이다, 출혈 경쟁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카드사들이 비용을 들이면서까지 마케팅을 펼치고 있는데 그렇게 파격적인 경쟁에 나서는 이유는 뭘까요?
네. 아무래도 그 기존 고객의 이제 시장 점유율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부분, 그리고 신규 회원을 통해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 부분들에 대한 마케팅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12개월 할부 같은 경우에는 사실 5만 원짜리를 가지고 12개월 할부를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같은 마케팅을 진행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또 무이자니까 한다라는 그런 소비 심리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할부가 진행되는 개월 수만큼은 어떻게 보면 기존 고객을 자사에 좀 담보시켜준다, 계속해서 잡아둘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생기게 됩니다.
잡아둘 수 있게 되는, 네.
그래서 신규 고객을 유치하는 것보다 기존 고객을 아무래도 좀 붙잡아 두는 현상이 마케팅 비용으로서 좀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아무리 이제 이게 출혈 경쟁이다, 과당 경쟁이다라는 것을 알아도 한 카드사에서 공격적으로 마케팅이 나오게 되면 시장 점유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아무래도 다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카드사들도 경쟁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한 카드사가 공격적으로 나서게 되면 다른 카드사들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이렇게 계속해서 출혈 경쟁이 계속해서 동참하게 되고 늘어나게 되는데 이를 좀 제재하거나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은 없는 건가요?
사실 이게 한 기업의 마케팅의 전략일 수 있고요. 그리고 소비자에 대한 뭐 어떻게 보면 서비스 정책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정부나 뭐 금융당국 측에서 강력하게 이건 하면 안 된다라고 제재를 할 수 있는 강력한 뭐 특보의 수단이 사실상 그렇게 현실적으로 완벽하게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논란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문제들이 지속이 되는 건데요. 최근 이슈가 됐던 뭐 수주, 재건축 수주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 통신사 문제도 그렇고요.
네.
보조금 문제, 그리고 제약사 영업 등에서도 과당 경쟁 문제는 계속해서 심화되고 이슈가 됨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결책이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가맹점 수수료 인하라든가, 그다음에 마구잡이식 카드 발급을 좀 제한한다던가, 혹은 휴면 카드를 정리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 같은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한 노력을 금융당국에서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카드사에게는 분명히 이런 비용을 들여서라도 마케팅을 하는 것이 카드사의 이익이 될 수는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소비자들에게 이익이 되느냐가 저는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이런 마케팅 경쟁, 이용자에게도 이익이 되는 건가요?
네. 단시한적으로 보면은 이용자들이 만약에 뭐 카드 발급을 했는데 얼마를 주겠다, 캐시백을 주겠다, 이득이 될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다만 우리가 사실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는 없거든요. 이만큼 마케팅 비용을 들이면 어느 순간에서는 어딘가에선 충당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뭐 이용을 위주로 하는 그러한 부유층 같은 경우에는 이득이 좀 일시적으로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뭐 현금 서비스라던가 카드론과 같은 이런 대출 서비스를 이용하는 서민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부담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같은 부분들이 왜 그러냐면 최근에 이제 카드사가 뭐 캐시백이라던가 발급 비용, 마케팅 비용들 이런 부분들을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 부분들의 뭐 확대라던가 이율 증가를 통해서 충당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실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부분들을 이용하는 고객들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이 카드사 손실을 카드론 수익으로 보전을 한다라는 조사 결과 같은 것도 나왔더라고요.
네. 네. 네네.
어떻습니까?
최근에 이제 채해병 의원이 공개한 금액이 2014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해서 카드론 수익인데요.
네.
3년 6개월 동안 2014년에 2조 6,235억 원, 2015년에 2조 9,220억 원, 2016년에 3조 3천억 원 등 매년 카드론 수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는 이제 가맹점 수수료 인하 등의 이런 수익 감소에 대비를 해서 카드론 이런 마케팅 비용 보존을 해서 카드론 이율을 높인다거나 혹은 카드론 이런 대출 한도를 늘려주면서 점점 사실 은행권에서 대출받기가 좀 어려워지는 그런 서민층에 대해서 카드론 수익을 확보하는 그런 전략의 일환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음. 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카드사 관계자들 같은 경우에는 카드론 수익으로 손실을 메우고 있다는 주장은 좀 맞지 않다.
네.
오히려 현금 서비스로 인한 수익이 감소하고 있다라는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뭐 가맹점 수수료 인하로 인해서 카드사들이 수익이 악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책을 펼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실제로 가맹점 수수료 인하가 돼서 수익성이 악화되고 있습니까?
네. 네.
짧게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카드사의 수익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게 가맹점 수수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부분들이 인하가 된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이 감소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이 같은 부분들은 마케팅 비용을 좀 절감하면서 경영 효율을 높여서 진행을 하라는 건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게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아영 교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